우리들 동산에 저쪽으로 간다고 또 농협 하나로 마트 있더라.
그거는 이마트도 있고 많네.
거기가 살기가 좋잖아.
서로 경쟁하고 지랄하겠네.
오늘 한 군데 다 모아놓고 난리여.
그래? 이거 뭐라 그랬죠? 오미자?
오미자,
오미자.
오미자.
맛이 없어, 이씨.
문경에서 온 거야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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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그거 쓰이라고. 여기 있잖아요. 그건 야, 그것도 뭐야, 가을이야. 아주 먹기 좋게 해놨는데, 16,000원, 술안주 좋게 해놨는데.
어디 갈 때 그거 하나 싸가지고 딱 그렇겠어.
그러니까. 그러니까.
산에 같은 데도.
부피가 커서 뭐 좀.
미국에 이런 거 파냐?
그냥 다 들고 다니기가
저 위에다 좀 편하게 해놔야 되는데 너무 크네.
응?
차 없으면 안 되네.
좀 친구를 할 건데 그 고기를 보기 좋게 해놔야 되니까 그거는.
응?
보기 좋게 해놔야 되니까.
보기 좋게 해놨네.